화이팅!
우리가 나눈 경험에 감사함을 느끼.
제압되었습니다.
Sorry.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날 존경하지 않는 자는 오늘
Good boy.
Perfect.
아군이 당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너무 힘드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Bottom 형들 힘들어도 좀만 버텨줘. 상체 캐리 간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니, 왜 그래요? 진짜.
상처 하나.
아군이 제압되었습니다.
끄끄. 쌉 가능? 오 층의 이용이라 아직 성장차 많이 남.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걍 저한테 붙지 마셈. 세라핀 계열받음.
라크라면서 버티는 것.
대주지 말라고요. 스킬 좀 그만 맞고.
천천히 해보자. 싸우지 말고. 아직 유리해. 후반에 내가 캐틀 원콤 가능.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화이팅 해보자. 게임. 물리지 말고. 물리지 말고.
비상탈출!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말하고 내가 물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무슨 짓 하는 건가요, 자꾸?
전
그부 진짜 호감이다. 초반부터.
고마워.
모래처럼 뭉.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뭐 서폿이 저래요? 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마지막 한타 때 같이 들어갈 걸 그랬네요. 초반 그렇게 도와줬는데 그부 개새끼 진짜.